안녕하십니까, 아름드리입니다. 어, 추석 때 지금 시골 내려와 가지고 어, 명절 지나고 이제 그 밭에서 일을 하다가 그 거미줄이 굉장히 억센가 봐요. 그 새가 한 마리, 조그마한 새가 그 거미줄에 걸려 가지고 어, 헤어나지 못하고 있어 가지고 구해줬습니다. <laughs> 정말 만렙 거미줄이네요. 네, 추석들 잘 보내셨죠? 시골에서 재미난 영상, 어, 그 재미난 장면이 하나 있어서 일단 이렇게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연휴 즐겁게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아름드리였습니다. 시골에서 잠깐 밭일을 하다가 보니까 거미줄에 새가 걸렸어요. 지금 살아있거든요. 말 그대로 이 만랩 거미줄이네요. 이거를 새가 불쌍하긴 한데 이거를 풀어주는 게 낫겠죠. 뭐 자연의 섭리긴 하지만 그래도 불쌍하니까 풀어주도록. 새가 지금 살아있어요. 살아있고 저 위에 거미가, 저 위쪽에 거미 보이시죠? 네, 요거를 새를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새가 몸에 거미줄이 감겨 있어서 지금 그냥은 못 나를 거예요. 어, 날아가네요. 됐습니다.